네.
짧아부터 가죠. 그러면 좀만 이따 걸죠. 3초만 있다. 3초, 3초만. 저 까는데 좀 걸리거든요.
오케이, 오케이. 짤바부터.
응원 깔아. 내가 bind 준비할게.
어?
어, 뭐야, 나 왜 죽어? 저희 리저 좀, 리저로 데미지 좀 올리죠.
잉?
제가 들게요.
일부러 죽었음.
어이, 그렇구만.
개꿀.
살리셨구만. 오케이, 오케이.
갑시다, bind. 우리 무적이야.
Bind 했어.
힐 넣었어요?
저 뒤져요. 살았어요.
힐 넣었어. <laughs> 저한테 붙어있으면 엔간하면 안 죽어.
내가 프레이가 없는데?
사서님한테 비벼. 존나 비벼.
프레이 김바 때 쓰는 거 아니에요? 네, 김바 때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.
비벼. 바람?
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차피 2분 뒤에 극딜동.
네, 저 그래서 리브라만 열었어요.
바람은 저거 안 돼요?
어떤가요?
그 쉘로 막아지는 게 어디까지예요?
폭탄.
쉘로 막아지는 게 폭탄 끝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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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이씨, 내 뚝배기. 힐.
데미지 감소 정도까지?
그 쉘로 소환수 한 틱 버텨져가지고 타이밍 잘 맞추고 다 뭉쳐있으면은 쉘 있을 때 힐로만도 살 수 있어요.
아, 여기다 깔아야 되나?
뚝배기 힐.
이 주다 주다.
힐 넣었어요.
나 무적
다시. 이렇게.
저 똥 맞으면은 힐 넣어줘야 돼요?
나비 불어야 돼요.
불었어요.
아, 어렵다.
머리.
힐. 소환수.
왼쪽.
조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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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
비숍이면은 그 골렘 방금 같은 경우 있잖아요.
네.
이렇게 골렘 하나 넘고 힐 쓰고 골렘 하나 넘고 힐 쓰면 살아요.
아, 개꿀팁. 그래, 이런 게 꿀팁이지. 역시
랄림 극딜온?
예. 아, 20초
갓.
현직자는 다르네.
남겼는데. 분발할까요?
김바 가죠?
저 20초 남았는데 리브라가 그냥 프레이 킬게요.
그냥 브레이크죠? 괜찮, 괜찮, 괜찮.
아니, 타우린 씨 나와요.
나 갇혔어.
<laughs> 왜 안 나와?
아, <laughs> 갇혔어.
<laughs> 계속 힐해주는데 안 나와.
<laughs> 아, 메이플 너무 오래도 아쉬웠나? <laughs> 레전드네. <laughs>
지금도 10초요.
김바 좋다.
와우.
진짜 김바가 개꿀이지.
뭐야 방금.
핑퐁 당했어, 핑퐁.
누구 어그로 핑퐁 당하시는데?
<laughs> 나도 핑퐁 당했어.
아니, <laughs> 근데 저희 <laughs> 노블 1패에서 <laughs> 개빠른데?
<laughs> 뭐야? 뭐야 방금 씨.
핑퐁.
리미트 5천만 원에 팔렸어요.
<laughs>
벌써 올라왔어?
벌써 팔렸어?
550만 원 올린 거 아니에요?
5천만 원이요.
개싼데?
바람.
제일 싼 게 5,400이었어가지고 그냥 팔았어. 아! 왜 죽어?
아!
소환수.
아! <laughs>
아!
어, 또, 아니, 떨어지면 안 되지.
그린 빨아야겠다. 그린 하나만 빨고.
와, 근데 이거 그 비숍 아 뭐냐 저거 썬콜 긴테라다가 이거 하니까 모르겠다.
아, 맞다.
너무 어렵다.
답답해요. 폭탄이에요?
폭탄.
쉘 썼어요.
도망가.
난 에테폼.
쪼다!
난 무적기.
폰도 안 꼈어 지금. 씨.
짧아 갈까요? 랄림 몇 초 남았어요? 아, 나 10초 남았는데.
강공.
항공 레이저.
다음 중발 터져요. 힐 넣어드렸어요.
아, 또 죽겠다.
근데 떨어지신 거구나, 따우린씨.
네.
힐 넣었는데 힐이 안 들어가.
<laughs> 무섭게 썼는데 무섭게 쿨이었네. 간만에 무섭게를 썼는데.
짧아 가실?
가시죠. 가실 거예요.
아, 잠깐만. 아, 또 들어갔다, 얘.
몸박.
문박이네.
여기. 제가 bind 걸게요.
플레이 넣어줄게.
와, 프레이다.
아. 아, 이렇게 했으면 제일 잘 안
다음 거기 터져요. 랄림 자리. 랄림 중발 아래 터져요. 오케이. 프레이가 위에 있구나. 나 프레이 못 받았어, 하나도.
선수.
소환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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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환수. 두 줄 갔다.
나도 프레이 줘. 나는 간다.
간다.
바람.
아, 꼬꼬물 날렸는데 또 들어갔어.
레이저.
나비 한 번만.
내가 볼게요. 아, 죽었어요.
오른쪽 위에 발판 fountain 리필.
빵지 나비 불었어?
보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왜 이렇게 메이플 렉 걸리지? 폭탄.
폭탄. 쉘 다 넣었어요. 하나 더.
선수.
나이스.
한 줄만 까고 들어가야겠다. 오케이, 깎고. 아!
거기 터지는데 말할 걸 그랬나?
올, 용아.
방금 용아님 쉘 있어서 살았다. <laughs>
쉐리에서 살았다.
월.
놀래라. 나 시드니 받고 있었는데.
왼쪽 아래 터져요.
랄림, 김밥 몇 초?
인가요? 온인데?
저 극딜 다운. 극딜 되면 가죠.
그때가 온이 저도.
가죠?
6줄. 오케이.
어, 얘 칼날
칼날인 것 같은데.
칼날.
쓰는 칼날.
어씨, 뭐야.
Bind 할게요.
네.
제발 가만히 좀. 가만히 있을 거니? 오케이. 아, 아, 콧구멍 다 피해간다, 얘.
진짜 10초요. 아, 떨어졌다.
<laughs> 방금 나 다 봤어. 다 떨어지던데?
<laughs> 조작다리.
우르르.
나팔 불어도 되나요?
풀어요.
불어도 돼. 나 힐 좀.
네, 드렸어요.
Heal.
선수.
레이저의 소환수. 어, 방금 레이저 모션 아니었어?
소환수만, 소환수만.
몸박.
몸박에 소환수.
여기 조심.
칼날.
아.
레이저.
강공.
레이저.
중발에 fountain 있어요. 는 내 fountain이 아니었구나.
제 겁니다.
네.
하하하.
저희도 좀.
드렸어요.
해도 드림.
폭탄.
힐 넣었어요.
소환수.
Nice.
선수.
왼쪽 위에도 안전.
저 극대 10초.
나비 불어주세요.
넵.
빨리 극대 몇 초 남았어요?
어.
저극들 20초요.
Nice.
10초?
풀었어요.
Nice, nice.
10초, 오케이.
20초, 20초.
오케이, 20초 뒤에 가죠.
Heal.
힐이 왜 이렇게 뭔가 선딜이 있는 것 같지? 기분 탓인가?
약간 있긴 해요.
극대 on인데요.
Bind 갑시다.
Bind 던져요?
네네네네.
던짐. 아씨. 던짐.
아, 나 콧구멍 오른쪽으로 날리니까 또 왼쪽으로 가고. 또 왼쪽으로 날리면 밑으로는 위로 가겠지?
당연.
그럼 안 날리면은 되지 않을까?
아, 살아간.
빵지 현명했노.
안 날리면 되는 거지.
중발 fountain 리필 해놨어요.
아, 이거 설마 그 바이퍼 가라는 큰 뜻 아니겠나?
뭔가요? 아, 고민 중이다. 그건 또 고민 중이긴 함.
선수
선수.
몸박까지.
인피가 없네. 몸박.
점프.
폭탄.
폭탄.
쉘 썼어요.
잉?
번짐.
응?
쉘이 다 안 받아졌나봐요.
아니, 근데 위까지 맞았는데?
그러면 따우린 씨 왜 죽었지?
그냥 폭탄이.
폭탄이 같이 안 맞았거나.
아.
근데 죽은 거 보면 쉘 못 받았어.
근데 사서님 받았지 않아요?
나비 그냥 하나 불게요. 일찍. 저요? 저 쉘 받아져 있네요.
응, 사서님 받았는데 왜 우린이가 못 받았어?
너. 아, 잠만 겜.
선수.
소환수.
칼?
잠시만요.
잘 가요.
아, 칼.
아! 잠시만요.
야, 나 방금 봤어.
아, 씨발.
방금 살려고
자발.
접을게요, 님들. 저 다음 주부터 탈퇴요.
뛰는 모습 잘 봤어요.
어, 나 봤어. 나 거의 탱탱볼인 줄. <laughs>
<laughs>
저 극딜 온인들 250초. 그냥 평딜로 까고 들어가면 될 듯.
저 탈퇴할게요, 님들.
레이저?
저는 행복한 로스트아크의 세상으로 떠나겠습니다.
반줄.
씨발, 존만 깨.
아씨, 이거 왜 죽어?
아파, 아파, 아파. 아, 왜 죽어?
아, 안 되면 이거 저기 맵 여기저기 떨어져 있는 상자 까먹어요, 상자 저거.
나비 하나 풀었어요? 저희 하나 남았어요. 저 인피 킬게요. 찐피.
저 상자도 HP 회복 아니야, 저거?
아니면 데미지 30%임.
아, 데미지 30%요?
저희 쿠펑
계속 먹어야겠다, 그러면.
쉘 좀.
이미 넣어놨는데? 나이스. 아, 씨.
bind 걸고 깔까?
아, 루시드 데카 레전드네.
뭐야, 나만 10이네?
bind 걸게? 걸었음.
왜 올라가는 거야, 빵지? 선수야?
아니, 나 죽어서 저기서 살아난 거야.
나 개쫄았어, 방금.
<laughs>
<laughs> 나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.
님, 여기서 피 한번 쫙 까는 날이 있어요?
오.
에?
팀원들? 약간 파티원들 피 깎일 때 있어요? 이 3패 들어가면?
예.
공알탄 맞을 때.
당연하죠.
그때 힐 한번 써주면 되는 거죠?
한 번씩 계속 써줘야죠.
들었다 까야겠다.
따닥따닥 따닥 하면서.
아씨, 비숍 괜히 왔나?
비숍 1분 하는 거 빡세다니까?
괜히 왔나? 아, 좀 후회되는데?
오른쪽까지.